강원도지사와 교육감의 예비후보 등록을 시작으로 6.13 지방선거의 막이 올랐습니다.
선거 열기는 올림픽 이후에 달아오를 전망입니다. 백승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원도지사와 교육감 예비후보 등록 첫날, 신경호 전 춘천교육장이 교육감 예비후보로 등록했습니다.
강원도 18개 시군을 여러 차례 다녀왔는데 그 18개 시군에 함께 조직을 해서 움직이려고 합니다.
예비후보로 등록하면 선거사무소 설치와 현수막 게시가 가능하고 시장과 거리에서 명함을 돌리며 지지를 호소할 수도 있습니다.
예비 후보자 제도는 선거운동 기간 전에 일정 범위 안에서 선거운동을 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정치 신인들이 자신을 알릴 수 있는 기회를 보장해주기 위한 제도입니다.
예비후보 등록이 시작됐지만 대부분 출마자들은 선거 분위기가 무르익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창수 전 한국관광공사 사장은 자유한국당 입당 환영식에서 도지사 출마를 선언했지만 예비후보 등록은 올림픽 이후로 미뤘습니다. 강원도의 눈과 귀가 올림픽에 쏠려 있어 후보 등록 효과가 크지 않다는 판단입니다. 삼선 출마가 확실시되는 최문순 도지사도 지난 선거 때와 마찬가지로 현직 프리미엄을 최대한 누린 뒤 선거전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선거에 나설 공직자는 투표일 90일 전인 오는 3월 15일까지 현직에서 물러나야 합니다. 이후 당내 경선 등을 거치면 후보자들의 윤곽이 더 뚜렷해질 전망입니다. 예비후보 등록을 시작으로 선거에 막이 올랐습니다. 6월 13일 투표일까지 120여일이 남았습니다. MBC 뉴스 백수호입니다.